자, 이게 또 왜 켰냐면은 지금 제가 좀 전에 일어났거든요. 근데 내가 일어나는 시간 맞춰서 이게 움직거리니까 그런가 정시에 이게 시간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금 6시 14분인데 아주 괴이한 무슨 레이저 빔 소리처럼 안 들리던 그 소리가 나서 지금 내가 켰어요. 한번 들어보세요. 지금 무슨 오토바이 같은 게 지나가는데 그거 소리랑도 연동이 지금 돼서 더 이상한 소리 나요. 또 둘둘둘둘둘둘 되는 소리처럼 또 소리가 나오고 지금 또 바뀐 거예요, 소리가. 오토바이 지나가면서 바뀌었어, 소리가. 짜증나, 짜증나, 진짜. 밤새 그러니까 혀가 또 이게 기순환이 안 되고 혀가 다 있어도 입천장에 침이 안 고이게 침이 안 고여요. 아, 이상해 하여튼.